네, 안녕하세요. 아이티시스템입니다. 제가 2023년도에 뭐 여러가지 수리건을 많이 겪어봤지만 <laughs> 이거는 진짜 <laughs> 대박입니다. 이게 보이시죠? 이게 뭔지 아시겠죠? 리퀴드입니다. 리퀴드. 이게 그래픽이 라데온 RX 6950 XT거든요. 금액이 뭐 그렇게 저렴한 제품 아니에요. 접수는 이렇게 해주셨어요. 접수는 이렇게 해주셨고, 그 리퀴드는 전도성 써멀이 아니라 전도성 물질입니다. 그래서 매열 전도를 최대한 잘하기 위해서 뭐 CPU도 떴다 하고 이렇게 하시는데, 궁금한 거는 이런 거는 <laughs> 어디서 이렇게 보고 따라 하시는지 정말 궁금해요. 비싼 제품은 그냥 사용하셔도 충분한데, 문제는 이제 이게 리퀴드를 일반 써멀처럼 바르셨어요. 정말 한 방울만 해도 코어 부분에 잘 펴서 바르면 되는데, 이게 지금 초기 부팅이 된다고 하는데 제가 지금 테스트도 못 해본 상태입니다. 지금 구리에도 이렇게 돼 있고요. 문제는 이 코어 위에, 동판을 또 하나 덧댔어요. 그 밑에 또 리퀴드를 바르고 이게 동판을 대고 쿨러 조립을 하신 것 같거든요. 예를 들면 두께 때문에 뒤쪽에도 보면 이렇게 해놓으셨어요. 작업은 정말 열심히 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코어가 완전히 방열판에 완전히 짓눌려졌을 확률이 높아요. 그러니까 코어가 사망했을 확률이 높은데, 일단은 <laughs> 한번 보겠습니다. 리퀴드를 그냥 일반 써멀처럼 그냥 부어버렸네요. 자, 여기 보시면 이 상태입니다. 이 상태 엄청나죠? <laughs> 이게 지금 요거 한번 드러내 볼게요. 리퀴드를 그냥 다 짜신 것 같아요. 야, 이거 참 <laughs> 곤란하죠, 곤란해. 우선 제가 할 말을 잃었어요. 이거는 일단 우선 리퀴드를 다 제거하고요. 지금 이게 실리콘 칠해놓은 부분 있죠? 이게 그 GPU 소자들이 들어가 있을 텐데 이 부분도 확인해야 되고요. 지금 이 정도면 아마 흘러내렸을 확률도 있어요. 점검을 충분히, 리퀴드 다 제거하고 점검을 충분히 하고 나서, 자, 방열판에도 이렇습니다. 방열판에도 지금 리퀴드가 상당하죠. 얘는 조금 이따가 청소를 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잠깐 빼놓고요. 이 GPU 아래로 리퀴드가 침투가 안 됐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<laughs> 정말 대박입니다. 대박. 뭐 잘 모르셔서 이렇게 하신 것 같긴 한데 굳이 이렇게 온도에 민감하신 분들이 좀 많으시네요, 요즘에 보니까. 일단 이거는 제거를 하겠습니다. 제거하고 혹시 또 필요할 수 있으니까 요거는 제가 닦아서 <laughs> 포장을 해 놓도록 할게요. 일단은 뭐 나중에 닦는 걸로 하고, 리퀴드는 잘못되면 이게 굴러다니면서 다른 부품류들에 굉장히 이렇게 쇼트를 많이 일으키거든요. 제거하는 것도 일일 것 같습니다. 면봉으로 한번 제거를 한번 해볼게요.
제어가 될지 모르겠지만 면봉이 굉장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옆쪽으로 이렇게 다 스며들어 버렸기 때문에 이거 참 곤란합니다. 이게 잘못하면 튀어서 다른 쪽으로 또 2차적인 문제가 발생될 수 있거든요. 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하나씩 어느 정도 다 닦아내는 수밖에 없습니다. 방법이 그 방법밖에 없어요. 최대한 닦아내고 실리콘 다 제거하고요. 그리고 쇼트 검사하고 뭐 몇 가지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. 제발 이런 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아무리 뭐 이렇게 온도 내린다고는 하지만 제거하고 테스트까지는 해볼게요. 이게 옆으로 가면 또 밑에 볼랍들에 이게 침투가 돼버리거든요. GPU 밑으로 들어가 버리면 이게 정말 소량만 있어도 되는 부분인데 지금 완전히 실리콘 내부로도 다 침투됐네요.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은 뭔가로 빨아들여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고민이네요. 뭘로 빨아들일지. 일단 요거는 제가 고민을 좀 하고, 다시 촬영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제가 급조했습니다. 청소기에 구멍 뚫어서 앞에 주사바늘 좀 큰 거, 이렇게 만들었어요. 이렇게 빨아들일 수 있게끔 이제 테스트를 해봤는데 좀 잘 빨아들입니다. 한번 빨아들여 볼게요. 이렇게 하면 잘 안 빨리는데 여기 손을 약간 막으면, 청소기에 손을 막으면, 아우 시끄러워. 자, 일단 굵은 놈들은 다 빨아냈어. 양이 많은 애들은 또 빨아냈고요. 또 다시 담 닦아 보겠습니다. 이게 코어가 문제 생겼으면 이미 이게 뭐 이렇게 작업해도 의미가 없을 텐데 혹시나 한번 시도는 해볼게요. 많이 발라 놓으셨네. 많이 발라 놓으셨어. <laughs> 저 여기 보면 이렇게 리퀴드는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돼서 굴러다니거든요. 이게 다른 데로 들어가면 좀 감당이 안 돼요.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소자류들 쇼트가 다 났지 싶은데 안 되는 걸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.
오랜 시간 리퀴드로부터 조금 해방은 시켰습니다. 이게 소자루들이 전부 다 리퀴드에 침투되어 있어서 최대한 제거는 했는데, 이게 이전에 쇼트 나서 코어가 사망해 버렸으면 이건 의미는 없습니다. 없고 일단 리퀴드는 거의 제거가 다 된 것 같습니다. 다른 쪽에 리퀴드가 흘러서 아마 또 쇼트가 났을 수도 있거든요. 일단은 쭉 점검을 해볼게요. 자, 우선 쇼트 검사를 잠깐 하고요. 우선 제가 요거는 잠깐 자리 옮겨서 테스트를 잠깐 하고 다시 촬영할게요. 그나마 다행입니다. <laughs> 예, 잘 돌아가요. 돌아가는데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일단 제가 개조한 요 수냉 water block으로 전원부는 이제 쿨러로 잠깐 이제 시키고 있고요. 예. 인식도 잘 되고요. 예. 온도. 예. 핫스팟은 GPU 부분 중에 최고 높은 온도를 표시하는 거거든요. 조금 높긴 하네요, 온도가. 이게 아마 공랭으로 들어가면 발열이 좀 상당할 것 같은데, 그래도 일단 인식은 다행히 잘 됩니다. 아마 리퀴드가 쇼트가 나면서 문제가 발생됐던 것 같아요. 다행히 GPU는 사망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다른 부품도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, 일단 방열판 써멀 리퀴드 다 제거하고요. 다시 공랭 쿨러를 조립해서 이제 최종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몇 가지를 테스트 해봤는데요. 이게 그 쿨러 방열판도 그 동박을 덧대기 위해서 방열판을 조금 찌그러뜨려 놓으셨더라고요. 일단 뭐 최대한 교정을 해서 장착을 해서 이제 몇 가지 테스트 돌려봤는데 뭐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다행히 리퀴드가 부분 쇼트가 나면서 문제가 됐던 것 같아요. 점수는 이렇게 나오는데 뭐 평균 점수 이상은 나오는 것 같죠? 뭐 시스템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쨌든 <laughs> 리퀴드, 예, 모르겠습니다. 뭘 보고 따라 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비싼 제품은 이게 뭐 발열이 뭐 이 정도 나타나는 거는 큰 문제가 안 됩니다. 문제 안 되고 사용하시는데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, 물론 뭐 온도를 최대한 내려주면 뭐 clock 저하 이런 게 뭐 일어나진 않을 텐데, 그래도 이제 비상금 금액이 비싸잖아요, 그래픽카드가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순정 상태로 안전하게 쓰시고 실내 온도를 조금, 케이스 내부나 실내 온도를 조금 내려주는 방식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뭐 수리가 저는 코어가 안 될 줄 알았는데 다행히 돼서 다행이네요. 이번 영상은 역대급이죠. 이렇게 해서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